가난한 사람을 억압하는 것은요, 악입니다. 악. 이러한 악을 행하는 사람의 결과는 재앙이죠. 그 재앙의 날에 악인들이 분노하여 휘두르던 막대기는 꺾여서 부서지게 될 거고요. 재물의 힘으로 행사하던 권력은 힘을 잃어버리고 말게 됩니다. 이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그렇게 되죠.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가운데 실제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이 경제적인 부분, 특별히 가난에 대한 부분입니다. 빈부의 차이나 경제적인 이 논리는 세상 어느 곳에서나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고 또 앞으로도 존재할 거예요. 그래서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은 막 대우해주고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좀 무리하게 대하는 태도가 이 세상에 만연해 있지요. 이처럼 이 세상은 철저하게 경제 논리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부자들의 말에 힘이 있고 또 부자들이 하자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을 지배하고 또한 집안에서도 형제 자매들 가운데에 좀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좀 영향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지요. 만일 가난한 사람에게 빚이 있다면요, 그 빚은 올무가 되어서 스스로도 노예가 되기도 해요. 또 빚진 그 사람에게 굽신굽신거리고 그 사람의 마음도 맞춰줘야 하고, 즉 그 돈이 올무가 되어서 가난한 사람의 종으로, 가난한 사람을 종으로 스스로도 만들고 또 빚을 진 사람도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지요. 오늘날에도 악덕, 악덕 이 사채업자들 때문에 괴로워하고 때로는 더 큰 손해를 보기도 하고 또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어, 심심치 않게 듣고 보게 됩니다. 우리는 절대로 부와 가난의 문제 때문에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. 그들이 이 땅에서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얻은 것들인데 그것을, 그것 가지고서 사람들을 구분하고 또 그것 가지고 사람들을 대우해서는 안 돼요.
하지만 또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에는 엄연한 경제 논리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부자도 있을 수 있고 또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더욱더 돌봐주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. 가난한 사람들이 특별히 힘이 있는 자들 때문에, 돈이 많은 사람 때문에 힘에 겨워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그들을 격려하고 도울 수 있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. 또한 이 가난한 사람들, 그들은 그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가난하게 되는 경우도 있기도 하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아서 가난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 사람들은 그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. 또 만약에 빚을 졌더라 하면 아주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그 빚을 빨리 갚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물론 쉽게 가난을 벗어나는 것, 또 빚을 갚는 일이 그렇게 일어나지는 못하지요. 하지만 그래도 절대로 희망을 버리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고 지키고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 가난에 벗어나기 위해서 힘써야 하고 빚을 갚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. 정말 우리가 빚을 져야 한다면 사랑의 빚만 져야 합니다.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스스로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어요. 그 사랑의 빚을 졌어요. 우리는 그것에 감사하면서 그 빚을 갚아나가야 되는데, 그 빚은 이 땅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, 그들에게 그 하나님께 빚진 사랑의 빚을 갚아 나가야 합니다. 이 사랑의 빚은요, 이 땅에서 받는 사람, 또 주는 사람 모두가 다 행복한 그러한 빚입니다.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의 빚을 졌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이 땅에서 그 사랑의 빚을 갚아 나가야 하죠. 그럴 때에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람, 받는 사람 모두가 다 행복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일이 되는 겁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의 빚을 지지 않도록 애써야 하고요. 또 빚을 졌다면 그것을 갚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. 그리고 오직 사랑의 빚만 기억하고 갚아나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께 받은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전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